바다 항해 필수템, LED 나침반, 망원경, 캠핑 나침반을 리뷰합니다. 바다를 탐험하기 위한 필수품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5위입니다. 바다의 안전을 책임지는 방수 나침반. LED 조명과 선회 기능으로 밤에도 정확하게 길을 찾을 수 있어요. 지금 30% 할인된 가격으로 28,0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시야를 경험하세요. 댓츠댓 고배율 망원경으로 멀리 있는 풍경도 선명하게 42mm 렌즈와 뛰어난 성능을 62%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3위입니다. 실버 색상의 휴대용 스테인리스 스틸 나침반으로 야외 활동의 길잡이가 되어보세요. 방수 기능과 야광 기능으로 어떠한 환경에서도 정확한 방향을 제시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당신의 모험을 더욱 안전하게 만들어드립니다. 2위입니다. 선명한 무대 감상, 놓치지 마세요. 레드에셋 콘서트 망원경으로 75% 할인된 가격에 고성능, 휴대성을 경험하세요. 9,800원으로 놀라운 시야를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백패킹, 등산, 캠핑 필수템, 콘티 3IN1 나침반, 온도계, 카라비너가 놀라운 가격에 40% 할인 혜택으로 8,900원에 만나보세요. 길찾기, 온도 확인, 간편한 휴대까지.